노랫가락 차차차 차차차 스텝과 카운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은 칠십이 카운트 two wall 작품으로 restart 한번 있습니다. Restart는 two wall 삼십이 카운트 후 여섯 시 방향에서 다시 restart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섹션 일 rocking chair 두 번, 오른발 forward rock, 왼발 recover, 다시 오른발 back rock, 왼발 recover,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recover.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팔. 섹션 이 V step 두 번, 오른발 아웃, 왼발 아웃, 오른발 back in, 왼발 back in. 다시 한번 out, out, in, in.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팔. 섹션 삼 오른발 forward walk, 왼발 forward walk, 다시 오른발 forward walk, 왼발 킥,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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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팔. 섹션 사 hurly-gurly 스텝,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오른발 사이드, beside 터치, 다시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왼발 사이드, beside 터치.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팔. 섹션 오, 육 같은 동작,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side 터치, 왼발 사이드, beside 터치, Clap 세 번, 살짝 down, 무릎 down, 박수 세 번, 다시 무릎 up, 박수 세 번, 다시 반복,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박수, 박수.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섹션 칠, 팔 변형된 K-step 반복 사분의 일 오른쪽 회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선 forward 터치, 사선 back 터치, 사분의 일 오른쪽 회전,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 다시 사선 forward 터치, 사선 back 터치, 사분의 일 오른쪽 회전, 오른발 사이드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섹션 나인 down 박수 세 번, 다시 up 박수 세 번, 다시 down up. 카운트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and 에잇. Full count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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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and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and 에잇.